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운세 보기를 할 때 이제 상식적으로 이런 이런 것들을 본다 하는 거에 몇 가지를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상담 상식이다 이렇게 이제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하는데요. 운세가 세운이 오면은 맨 먼저 무슨 육신이 통근하는 운인가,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일간이 근왕해지는 운인가, 그 다음에 관살이 통근을 하는 운인가, 그리고 재성이 통근하는 운인가, 이 세 가지를 조금 중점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육신이 통근하는 운에 왔느냐, 그러니까 천간에도 지지에도 이렇게 만나게 되는 운, 그런 운을 살펴보는 것인데요. 먼저 이제 일간이 통근하는 운인가 보고, 그 다음에 관살, 재성 통근하는 운인가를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육신이 통근하는 것이 있는가를 살펴보고요. 그거는 그 사람의 목표를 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뭔가 어떤 올해에는 이 새 운에는 무엇을 염두에 두고 노력을 하려고 하는가 이렇게 살펴보는데요. 제가 기토일주예요. 기해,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올해 을사년이면 을목이라는 게 편관이잖아요. 편관이면서 이렇게 삼합을 이룹니다. 그러면 을목이 국을 이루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을목이 지지에 뿌리가 없는 것보다 을목의 육신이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럼 저에게, 저는 기토인데 제가 이제 운세 보기 시작하는 <laughs> 을사년 운세 보기 첫 번째, 두 번째에서도 저의 이 을목 편관이라는 운세가 얼마나 강하게 들어왔나 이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2024년 8월부터 아주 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힘든 운을 사는구나 하는 그런, 실제로 마음도 힘들고 육체적으로 힘들고 돈도 많이 나가고 이런 운세를 맞았거든요. 그렇게도 하지만 제가 육신으로는 살이 통근을 하잖아요. 편관이 통근하는 그런 운을 맞습니다. 그러면은 관살이 통근하는 운이면 이 사람이 직업적인 노력을 더 하려고 노력하는 운세이거든요. 그래서 갑진년보다 저의 마음으로는 을사년에 아, 나는 사회활동이나 직업적인 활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운세입니다. 그러면서 편관의 혹독함을, 편관의 시련을 겪어야 하는 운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기토가 다 그러냐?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제 주변에 이제 기해 일주가 있는데요. 이분한테도 물어봤더니 이제 일단 이동을 했고, 그리고 을해월에 저처럼 손을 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칼에 비이고 손에 뒤이고 이러면서 편관해에 상처를 이렇게 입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을사년이 관살이 살이 통근하는 운세인데, 살이 이렇게 지지에 묘가 있고 해가 있어서 살이 국을 이루고 통근하는 운세이니 이 살의 작용이 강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렇게 무슨 육신이 통근하는가 하는 것은 이 사람의 목표의식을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살이 투간하고 통근하였으니까 저는 직업적으로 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다. 외부 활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제 목표를 생각하는 운이죠. 그 다음엔 자기의 그 직업을 어떻게 이제 준비하고 내 직업적인 능력을 어떻게 발휘하려고 하는가 하는 운세를 보시는데, 그럴 때는 이제 오행으로 봅니다. 그래서 인화, 재련, 발생, 수원, 생화, 도세, 주로 천간을 위주로 보고요. 이제 또 월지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무슨 육신이 통근하는 운인가부터 한번 보시면요. 만약에 일간에 근이 와서 일간이 통근하는 운에 왔다 그러면은 일간이 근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일간이 근왕해지면 무슨 뜻이냐면 간이 커집니다. 건방져 지게 되죠. 건방지게 돼요. 그래서 모든 거를 내 고집대로, 내 중심으로, 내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세운에서 일간이 근을 만나면 이론적으로는 근왕해지니까 식상을 생하는 거잖아요. 식상을 생해서 자기의 독자적인 능력을 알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근왕운에 되게 개업하고 창업하려는 정신이 발동을 합니다. 만약에 이 사람 사주 자체가 만약에 원국이 재관이 왕하면, 재관이 왕성한 사주는 재관이 왕성하면 재생관으로 소속해서 충성하고 소속 중심의 직업을 살아야 되잖아요. 직업 생활을. 그런데 일간이 근이 와서 근왕해지면 자기 주장이 강해지거든요. 간이 커져요. 그러면 재관으로 살아야 되고 사주에 재관이 왕한 사람은 이 소속이나 자기 직업적인 인간관계나 이런 게 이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아, 아니 곱고 더럽구나. 내가 뭐 겨우 이 정도 가지고 뭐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내가 치사하게 살아야 하는가, 이래서 탈출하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강하게 일어나요. 실제로 그래서 그만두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일간이 통근한 운에 왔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근황해져서 조직이나 직업적인 생활이 힘들어져서 그만두고 싶어하는, 그러면서 창업하거나 개업하려는 그런 심리를 가지게 됩니다. 또 이제 일간이 통근에 나왔으니까 여러분 일간에 일지가 있잖아요. 이제 운에서 일지가 투간이 되면 이 지지에 있는 건 내가 속으로 이제 생각했던 그런 거를, 능력을 이제 내가 평소에 준비하거나 생각했던 거를 이제 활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운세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만약에 대운에서 일지가 투간했다. 그러면 10년이잖아요. 그러면 직업적인 능력을 확 발휘하고 직업적인 능력으로 이렇게 연결합니다. 근데 연운으로 일지가 뭐 투간한다. 그러면 이제 그냥 개인적인 활동을 열심히 한다. 뭐 이렇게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일지가 묘인 사람들이 개인 활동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운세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살이 통근한다. 그러면 관살이라는 건 여러분 환경이에요. 관살은 우리가 집 문을 열고 나가면 만나는 것이 관살이거든요. 그럼 나의 환경이 관살이니까 관살이 통근한 운에 왔다. 이제 제가 관살이 통근, 투간 통근하는 운입니다. 그러면 세상에 맞추려고 한다. 환경에 맞추고 환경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한다. 그러면 당연히 스트레스가 많아집니다. 지지의 관이 저처럼 지지의 관이 투간하는 운이면 내가 평소에 생각했던 거를 막 이제 더 노력을 해요. 내가 평소에 생각했던 그 뭐 저는 직업 뭐 정규직 직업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했던 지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자기 자리를 찾고자 하죠. 그래서 뭐 어떤 활동이나 뭐 이런 그 모임에서 출마하거나 회장 자리에 출마하거나 이런 일이 있어지고, 만약에 자기 어떤 억울한 일이 있거나 뭐 이런 자기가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면 그것이 이제 복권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기도 하고 복권하는 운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내가 생각하는 그 내 지위라는 거를 이제 되찾고 싶어 한다. 지지에 이렇게 관살이 투간하는 운이면, 만약에 거꾸로 천간에 관이 있는데 지지로 통근하는 운이면 지위를 이용해서 실천을 하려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조금 약간 독단적인 활동을, 독단적인 독과점, 독재 이런 성향이 나타난다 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관살이 통근하는 운에 지지로 통근하였던 아니면 투출을 하였던 간에 이럴 경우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려면 관인이 상생되어야 돼요. 관인이 되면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근데 관인은 안 되고 식상이 관을 상극하잖아요. 투관 통근하는 운인데, 그러면 뭐 상관경관하거나 이렇게 되면 관을 위협하잖아요. 그러면 내 과거의 잘못, 내가 옛날에 한 일로 망신을 당하거나 잘못이 드러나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살이 투관 통근하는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니고 관인이 되는가, 식상이 관을 위협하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성이 통근하는 운이 되면 재성이니까 항상 돈, 이익, 페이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또는 수익을 중심으로 따지는 그런 운세가 됩니다. 재성이 지지로 이렇게 하면 자기가 이제 평소에 내가 원하던 돈벌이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노력을 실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실적에 맞추려고 생각을 해야 되죠. 네. 그런데 이럴 때도 식상생재라는 것은 자기가 노력한 만큼 버는 건데요. 재생관이라는 건 언제나 부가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대개 재생관이 되어야 내가 재테크를 하거나 내가 뭐 부동산 테크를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10분 더 활용해서 부가적인 뭐 배가 되는 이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관이 되어야 인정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재생관이 안 되고 그냥 식상생재만 된다, 그러면 노력하여 내가 일하고 수고한 만큼의 결과, 그걸로 되게 만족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가수입은 재생관이 안 되면 인정이 되지 않는다. 항상 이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재생관이 안 되면 쟁제를 해서 오히려 또 재성이 투관 통근하는 운에 실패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관 통근이 된 재성은 쟁제를 하기 때문에, 재생관이 안 되면 쟁제를 하기 때문에 내가 재성 위주로 생각하고 내가 이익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실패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요, 지지로 통근을 하느냐 아니면 지지에 있던 것이 천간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천간에 있던 것이 지지를 만나면 항상 내가 평소에 계획하고 생각했던 것을 실현한다, 실천한다, 실행한다, 실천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 저처럼 지지가 천간을 만나면 평소에 하던 거를 조금 브랜드화 하겠다. 내가 평소에 이렇게 하고 있던 거를 세상에 드러났잖아요. 아, 세상에 드러나서 내가 좀 특별하게 하려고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지가 투출, 지지가 천간으로 드러나면 내가 평소에 하던 거를 특별하게 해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잘 되기가 어렵습니다. 천간에 원래 없던 것이 1년 왔다고 잘 되겠느냐. 잘 실행은 안 되는데 이제 마음만 바쁘고 그래서 고민하고 불안해하고 이런 운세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머지를 더 이제 살펴봐야 해요. 저의 경우는 그래서 을사년이 지지에서 천간으로 관살이 만나는 그런 운세라 살의 힘이, 살의 활동, 살의 상극하는 힘 이런 것들이 강하게 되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행으로 직업 능력을 중점적으로 보는 건데요. 만약에 이거는 이제 연운 중심으로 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인화, 재련, 발생 이런 거를 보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인화하고 수원은 전부 다 자기 부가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서 준비하고 실력을 쌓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직업 능력을 인화하고 수원은 자기 직업 능력을 이제 더 올리는 거예요. 신제품을 개발하거나 뭐 나의 브랜드 가치를 만들거나 이렇게 이제 자기 능력을 개발하려고 하는 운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화부터 한번 보실게요. 만약에 인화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지만 갑을목이 정화를 생하는가 또는 지지의 오화나 미중의 정화를 생하는가를 살펴보는 거예요. 아, 그리고 갑을목뿐만 아니라 인묘가 오화나 미중의 정화를 생하는가를 봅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인화는 되게 자질 개발이에요. 자기의 직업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을사년 같은 경우는 이제 천간에 정화가 있는 분들은 을정하려고 해요. 을정하는 것은 자기의 직업적인 능력을 좀 더 개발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재련이 되는가 하는 거는 이제 재련이 되는 거는 되게 열심히 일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갑을목이 정화를 생하고 경금, 신금을 재련하는가를 보는 것이죠. 또는 뭐 지지의 오화까지 이렇게 인묘의 오화까지를 보겠습니다.
내가 원래 사주에 재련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재련이 있었는데 또 재련운이 오면 내가 그냥 원래 하던 일을 열심히 하는 운세입니다. 더 열심히 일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운이고, 사주에 재련이 없었어요. 재련이 없는데 사주에서 운에서 재련을 만나면 내가 사실 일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일을 만나서 내가 일을 열심히 하는 운세가 돼요. 그 다음에 발생은 을목, 갑을목이 병화를 상생하는 거를 발생이라고 합니다. 또는 이제 인묘가 사화를 만나는 것도 발생입니다. 발생은 되게 활동하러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전부 다 돈을 벌려는 활동, 돈벌이 활동하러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병화를 발생하는 것은 대개는 이제 영업이나 서비스 이런 거를 나를 알리려는 노력을 해야 되고 영업을 하는 것이 중요한, 그러니까 영업에 초점을 맞춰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원이 되느냐를 보는 거죠. 수원은 이제 경금하고 신금의 경신금이 계수예요, 여러분. 계수고요. 그 다음에 신유 지지에서 자수를 생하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원은 계수를 생하는 건데요. 이런 경우는 대개는 실력을 쌓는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력을 쌓는다, 능력을 쌓는다, 또는 뭐 능력을 알린다 이렇게 말해도 좋습니다. 생화는 계수가 을목과 갑목을 생하는 것입니다. 또는 자수가 인목, 묘, 목을 수생목 하는 것이 생화입니다. 이거는 되게 새롭게 뭔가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준비를 해서 되게 운에서 이게 오면은 새로운 준비를 하면서도 계수을목은 또 일을 만나는 것에도 해당이 됩니다. 다시요. 계수가 갑을목을 만나고 자수가 인묘목을 만나는 걸 우리가 이 수생목을 생화라고 하는데, 대개는 이제 준비를 하는 운이기도 하고 새롭게 준비하는 운이기도 하고 또는 일을 만나는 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세는요. 임수가 경신금을 만나는 것인데요. 제가 다시 쓸게요. 경금 신금이 금생수를 하는 것을 경신금이 임수를 금생수하는 것을 도세라고 합니다. 신유 금이 해수를 금생수하는 걸 도세라고 합니다. 도세는 항상 유통을 하는 거예요. 유통하다, 판다, 알리다. 근데 이익을 내기 위해서 영업적으로 알리는 것입니다. 실력을 알리기도 하고 정보를 유통하기도 하고 나의 제품, 나의 상품을 유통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을사년은 그럼 여기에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요.
을목을 중심으로 일단 을사 자체가 발생이에요. 발생이죠. 을목병화의 발생이니까 을목사화, 을목병화, 을사년은 전부 다 모든 사람이 아, 내가 좀 더 열심히 활동해야겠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을목이 생활을 하는가, 계수와 계수을목으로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직업적인 준비를 하면서 이를 만나는가를 봅니다. 그 다음에 을목 정화를 봐야겠죠. 그래서 제 인화를 하는가를 봅니다. 그럼 인화하고 재련이 연결될 수도 있겠죠. 사주에 정화, 경신금이 있으면. 그 다음에 을목병화는 이 자체, 을사년 자체가 이제 발생이고요. 당연히 그래서 발생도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을사년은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이 이것이고요. 또한 이제 여기서 을목기토도 보아야 합니다. 예. 을목기토 또 을목신금 이렇게 이제 운세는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근데 제가 늘 느끼는 건데요. 이제 을목을 중심으로 을정하면 자기의 자질을 개발을 한다. 또 계을 하면 새로운 준비를 하기 위해서 실력을 쌓으려고 공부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운세를 볼 때는 그 앞에 있는 이 상담하는 분의 남녀와 노소를 살펴야 합니다. 제가 이달에 12월에 50대 후반인 여성 고객을 상담을 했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보건간호계통의 일을 하시고 전문가이세요. 그리고 이제 큰 조직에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을정 해당되고 을계을 해당되고 을신 다 해당됐었어요. 그런데 이분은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에 계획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은 뭐 이렇게 직업적으로 안정되어 있거나 이러면 이제 운세에 강하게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신은 대개 육신으로는 많이 더 직업생활을 하는 분들에겐 더 잘 맞는다, 더 많은 영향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 운세를 볼 때 이제 상식적으로 이렇게 살펴봐야 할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